안녕하세요. 크립토노마드입니다. 급격한 조정 이후에 그나마 단기간에 제자리를 찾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다행이지만 이제 반등의 시작을 알리는 것인지 아니면 지루한 박스권 횡보의 시작을 알리는 것인지 이걸 판단하기에는 아직 조금 이른 모습입니다. 일시적으로 4만 달러 부근까지 후퇴하면서 핵심 지지라인인 20일 이동평균까지 반납을 했던 비트코인은 그래도 비교적 단기간에 다시 42,000달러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대로 반등세를 이어가게 될지 아니면 4만 달러와 44,000달러 이 넓은 구간을 큰 폭의 박스권으로 형성을 하면서 오르내리는 모습을 보이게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이슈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좀 과장된 건지 아니면 아직 시작도 안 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개미들의 비트코인 매집은 역대 최고치를 찍어주고 있고 수수료 역시 2년 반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블랙록은 다시금 ETF 수정안을 업데이트했습니다. 미국 기업들의 회계 기준까지 바뀌게 된 걸 보면 비트코인 ETF는 어떤 방식으로든 승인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긴 하는데 설사 이게 지연되더라도 내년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떡하니 예정돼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기대감이 커지는 것은 이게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이지만 진짜 비트코인 강세장이 도래했을 때 핵심 포인트 가운데 하나는 alt 시즌이고 어떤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야 할지 재조정해야 할지 이게 또 핵심 전략이 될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 요즘 뜨고 있는 alt 트렌드와 더불어서 관심 있게 바라볼 만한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한 번씩 큰 움직임을 보여준 것과 비교하면 리플 XRP의 흐름은 여전히 아쉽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여러 지표들을 보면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더라도 어느 순간이 되면 급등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그런 상황도 함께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내년에는 리플 소송 1심 재판이 종료가 될 것이고 이게 결과가 긍정적이면 곧장 또 IPO 이슈로 내달릴 수 있다라는 점, 이런 상황적 요인은 분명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저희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디센트 월렛이 연말 이벤트로 47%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정가가 17만 9천원인데 7만원 할인된 10만 9천원에 판매하고 여기에 더해서 이벤트 기간에 구매를 할 경우 아스타코인도 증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업비트에 상장돼서 급등세를 보였던 종목이기도 한데 연말 이벤트 행사 가격은 1월 3일까지만 적용된다라고 합니다. 콜드 월렛이나 self custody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특정 거래소나 코인 이체 등과 관련해서는 디센트 고객센터를 통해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나름의 반등세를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4만 달러 부근까지 후퇴하면서 아슬아슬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특히 이게 20일 이동평균 붕괴를 의미하는 것이어서 추가 후퇴에 대한 불안을 더 키우기도 했습니다. 과연 지금의 상황이 다시 4만 4천 달러 돌파를 향한 반등 모멘텀을 의미하는 건지 아니면 4만 달러에서 4만 4천 달러까지 큰 폭의 박스권 횡보의 시작점을 의미하는 건지 조금 더 지켜보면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8포인트 오른 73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탐욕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53% 주변에서 횡보하면서 나름의 시장 지배력을 여전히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41,323달러 부근의 20일 지수이동 평균까지 후퇴하긴 했지만 여전히 곰세력의 추진력은 부족하다라고 진단했습니다. 20일 지수이동 평균이 평평해지고 있고 RSI가 중간 지점이어서 단기적으로 범위를 벗어나는 움직임을 시사한다. 가격이 4만 달러 밑으로 빠지면 37,980달러 중요 지지라인이 깨질 수 있고 이때는 황소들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나타날 것이다. 반면 가격이 지금 수준에서 상승해주면 강력한 매수 수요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럴 경우에는 44,700달러까지 반등할 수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번에 비트코인의 반등이 진짜 아슬아슬했던 것은 여차하면 대폭의 급락이 추가로 벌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40,600달러 아래로 훅 빠져버렸다라면 이 구간에 자리했던 이 8억 달러 규모의 롱 포지션이 청산이 됐을 것이고 이렇게 롱 스퀴즈가 벌어졌다라면 순간적으로 38,000달러 부근까지 더 빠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다행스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익명의 분석가 크립토 타이탄은 비트코인이 반감기 전에 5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주간 차트를 공유하면서 비트코인의 다이내믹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주간 차트에서 약세 패턴은 없다. 첫 번째 목표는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며 5만 달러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요동치고 있는 상황인데 개미 투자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것도 눈에 띕니다. sentiment 데이터를 보면 비트코인을 한 개 이하로 보유한 지갑의 총 보유량이 142만 개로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총 공급량의 7.3%에 해당하는 건데 sentiment는 소액 지갑 보유자들이 11월부터 공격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비트코인을 1개에서 100개를 보유한 중간 그룹의 지갑은 전체 공급량의 33.6%에 해당하는 657만 BTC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100개 이상을 보유한 고래들은 전체 공급량의 59.1%인 1157만 BTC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는 것은 서서히 제도권 안으로 편입이 되면서 자산의 안정성이 상대적으로 더 강화되기 때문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골드만삭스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2023년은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에 진입하는 해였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동안 암호화폐 시장은 비규제 속에서 운영됐고 개인 투자자가 주류를 이뤘지만 올해는 코인베이스와 데리비트, CBOE 등 파생상품 거래소들이 제도권에 편입되면서 상당한 성장을 보였다. 특히 CME 내에서 비트코인도 많이 늘어서 4분기에는 최대 규모의 비트코인 선물 거래소로 거듭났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포브스의 경우에는 내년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고 출시가 되면 암호화폐의 가치가 재평가될 것이라면서 시장 동향 5가지를 꼽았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출시에 따른 가격 재평가, 반감기 이후 소규모 채굴 업체들의 생존 경쟁, 밀레니얼 세대들의 암호화폐 시장 유입, 비트코인 오디널스 인기 상승과 이에 따른 NFT 시장의 회복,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비트코인 채굴 산업 확대, 이렇게 5가지 내용입니다. 결국 핵심 트리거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ETF 신청 기관들은 승인을 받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1월 10일 전후로 첫 번째 승인 대상이 될지도 모를 아크21 쉐어스의 경우에도 이번에 ETF 수정안을 제출했는데 수정의 핵심은 현물 정산에서 현금 정산으로 바뀐 부분입니다. 현재 신청기관들은 ETF를 환매할 때나 추가로 발행할 때 비트코인 현물을 통해서 거래하는 것을 선호해왔는데 SEC는 금융기관들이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에 영향을 받는 것을 우려해서 현물이 아닌 현금으로 진행을 해야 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아크21 쉐어스가 이걸 현물에서 현금으로 바꾸면서 사실상 SEC의 주장을 그대로 수용해버린 겁니다. 상당히 아주 많이 긍정적인 기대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GBTC를 비트코인 현물 ETF로 전환하는 시도를 이어가고 있는 그레이스케일의 경우에는 CEO가 직접 나서서 여론전을 벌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이클 소넨샤인은 CNBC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면 업계의 30조 달러 시장이 열리게 될 것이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으로 제한된 개인들의 투자가 허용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승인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거듭해서 강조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내년 어느 시점에 동시다발적으로 승인된다라면 이건 비트코인 찐 강세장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아주 많이 높고 이후에 진행될 alt 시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고 또 대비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특히 alt 순환매 양상을 고려할 경우 테마별로 대응할 필요가 있는데 올해 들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가장 뜨거운 관심사로 등판을 한 테마는 단연 Real World Asset RWA 테마입니다. 이건 저희 채널에서 올해 하반기 들어서 적극적으로 다뤄왔던 부분이기도 한데 사실 이제 시작점에 불과하다라는 점에서 한동안 이 시장의 핵심 테마로서 관심을 받을 가능성 꽤 상당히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RWA는 기존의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총 랭킹 기준으로 메이저, 준메이저급들 가운데 이 테마로 엮이는 종목들이 꽤 있는데 가장 적극적으로 거론되는 종목을 꼽자라면 체인링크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암호화폐 리서치 업체 K33 리서치가 실물자산 메타에서 가장 좋은 선택지는 체인링크다 이렇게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실물 자산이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하려면 여전히 많은 장애물이 있다. 다만 이게 현실 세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전에 이 테마의 암호화폐 버블이 먼저 발생할 수 있다. 그만큼 내러티브가 충분하다라는 것이고 이 가운데 체인링크는 실물 자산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매김을 했다. 체인링크가 최고의 수익률을 안겨줄 거라고 단언할 수는 없지만 체인링크만큼 실물 자산 내러티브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더 좋은 프로젝트는 없다. 이렇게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물 자산의 범주에는 부동산, 미술품, 명품 등 실물 상품을 기반으로 하는 토큰을 의미합니다. 토큰화된 자산이 블록체인에서 거래 가능 대상이 되는 건데 각 블록체인을 안전하게 연결하면서 또 실제 자산의 데이터를 블록체인으로 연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는 체인링크가 주목을 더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중장기 대응 종목을 생각을 할 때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무려 JP모건이 선택한 아발란체입니다. JP모건은 최근 프로젝트 가디언의 일환으로 글로벌 사모펀드 아폴로와 함께 토큰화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이 과정에서 아발란체 에버그린 subnet도 연동돼서 활용된 것으로 전해지면서 이런 프로젝트 자체, 다시 말해서 기존 자산을 토큰화해서 DeFi 혁신을 테스트하는 이 자체도 대단히 의미가 크지만 이 과정에 아발란체가 이름을 올리면서 JP모건, 시티뱅크, 피델리티 등의 금융혁신을 돕고 있다라는 점, 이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이라는 것 상당히 눈에 띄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real world asset RWA 테마는 기성자산을 토큰화시킨다라는 기본 개념이 메타버스 공간에서 NFT를 통해 거래를 한다라는 개념과 맥락적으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 같은 확장성을 가지고 프로젝트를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하면 홍콩 통화청과 부동산 실물 자산을 NFT로 거래할 수 있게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한 리플도 RWA 테마로 분류할 수가 있고, 메타버스와 관련된 GameFi 종목들 역시 RWA 테마로 엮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지금 RWA 테마에 있어서 핵심은 기존에 실재하는 부동산, 주식, 채권 등의 자산을 토큰화시켜서 거래를 한다라는 의미에 더 가깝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DeFi와 연계된 종목들을 우선적으로 바라보고 스터디를 해보는 게 더 적절해 보이고, 지금 타이밍에는 꽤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것을 기준으로도 프로젝트를 분류하고 여기서 실제 의미 있게 파트너십이 진행되고 있는 종목들 한 번 더 선별을 하면서 나름의 포트폴리오를 더 정교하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전략적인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건 프로젝트와 빅 브랜드 대기업들의 협력 상황을 정리한 건데, 눈에 띄는 것들 간단히 보면 솔라나는 구글 클라우드, 아발란체는 마스터카드, 비체인은 월마트, 렌더 토큰은 애플과 HBO, 이더리움은 마이크로소프트, 체인링크는 스위프트, 솔라나는 비자, 네오는 알리바바, 트론은 삼성, XRP는 두카티, 등등 여러 프로젝트들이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내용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것만 보고 받아들이면 안 되고, 이렇게 커뮤니티에서 돌아다니는 것들 이것만 보고 판단을 하면 당연히 안 되고, 크로스 체크를 하면서 실제로 지금도 유의미한 파트너십이 진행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 당연히 따져봐야 합니다. 당장 트론만 보더라도 삼성과 파트너십 이야기가 나왔던 게 2019년 상황이라서 저게 지금도 의미 있는 협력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지를 체크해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확신한다라면 alt 시즌에 대한 준비를 정교하게 할 필요가 있고, 그게 테마별 기준이 됐든 대기업 파트너십 기준이 됐든 각자 구미에 당기고 관심 있는 것들을 택해서 포트폴리오를 정교화시키기에는 적절한 시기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무리 펀더멘털과 비전이 확실해도 신규 진입 시점은 언제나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라는 점, 막연히 좋다라는 말만 듣고 뇌동매매하면 반드시 후회하게 돼 있다라는 점, 이런 점들 꼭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XRP 시세 바라보면 답답하게 느끼는 홀더분들 엄청 많으실 텐데 이와 관련해서 익명의 분석가 코인스키드는 최근 리플의 가격 침체가 다소 실망스럽지만 그래도 조심스럽게 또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는 상황에서 리플이 횡보하는 상황을 보이는 것은 답답하게 느껴지는데 그래도 리플이 지지라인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면 상당한 수익을 보여줬던 과거의 가격 프랙탈을 모방하고 있다. 비트코인 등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한 뒤 반등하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인내심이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내년 미국 상황에서 최대 화두는 대통령 선거인데 특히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공약이 어떻게 제시가 될지 초미의 관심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과도한 규제가 미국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고 있다라면서 내년 대선에서 암호화폐 친화적인 후보들을 돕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런 로비의 총대를 매게 된 곳은 슈퍼 정치활동위원회 페어쉐이크인데 무려 7,800만 달러 자금을 지금 지원받았습니다. 여기에는 리플을 포함해서 서클, 코인베이스, 크라켄, 메사리 등 업계 주요 플레이어들이 돈을 때려박았습니다. 내년에 미국 대선을 비롯해서 의회 중간선거도 진행되기 때문에 이래저래 재밌는 상황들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